우크라이나가 한국을 향한 특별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. 블랙핑크 음악을 배경으로 한국의 강력한 포병 전력을 소개하는 영상이 공개됐는데요. 한글로 대박이라는 자막까지 등장하며 전 세계적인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과연 이 영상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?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우크라이나 정부는 텔레그램 계정을 통해 별표 별표 한국, 우크라이나를 이해하는 파트너 별표 별표라는 제목으로 한국 무기를 소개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. 영상에는 K nine 자주포, 천무 다연장 미사일, 기갑부대의 기동훈련 장면 등 한국의 첨단 군사 장비가 포함됐습니다. 우크라이나는 영상에서 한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강력한 포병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며 한국의 군사력을 극찬했습니다. 또한 북한이 러시아와 군사협력을 강화하는 동안 한국은 우리의 자유를 위한 투쟁을 지원하고 있다 며 한국의 도움에 감사를 표했습니다. 영상 배경음악으로 블랙핑크의 노래가 흘러나왔으며 마지막에는 한글로 별표 별표 대박 별표 별표이라는 자막이 등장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 같은 날 우크라이나 국방부 장관을 포함한 특사단은 윤석열 대통령과 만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, 천궁 요격체계, 방공 레이더 등 주요 무기 구매 의사를 전달했습니다. 그러나 한국 정부는 재고 부족과 미국의 정책 변화 등을 이유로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.